자, 할렐루야. 데이비드 김 선교사입니다. 지난번에 요거트 케이크를 만들었다 왕창 실패했는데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해서 안 되면 이제 포기할 수도 있어요. 예. 한번 살펴봐 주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기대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먼저 노른자 세 개를 분리해야 돼요. 항상 예, 노른자는 흰자가 섞이면 안 된다고 했죠. 처음에 이것도 잘 안 되던데 자꾸 하니까 뭐 이제는 이런 거는 좀 쉽습니다. 자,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분리를 했어요. 자, 일단 노른자를 전분하고 그 다음에 박력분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요. 계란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하나를 더 해야 되겠어요. 이 옷이 뭐냐면 이 후원들은 찜질방 옷이에요. 하도 많아갖고 제가 이거를 좀 하나 빼서 쓰 사용하고 있어요. 뭐든지 뭐 폼나게 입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레몬 비린내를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이 정도만 해. 소금 두 꼬집. 자, 준비해놓고 설탕 다섯 스푼. 자, 얘하고 설탕하고 흰자하고는 친해요. 얘들 둘이를 머랭을 내야 됩니다.
처음에는 부드럽게. 설탕은 세 번에 나눠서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냐? 한 번 더 채 쳐야 되나? 어떻게 하나? 얘를 조금씩 조금씩 녹입니다. 여기다. 왜 그러냐면 휘핑을 한 번에 하면 얘들이 잘 안 섞이니까 노란자에다가 이 흰자 휘핑한 걸 천천히 아, 이렇게 갖다가 조금씩 섞으면 얘들이 나중에는 잘 섞여요. 이게, 이게 죄라는 것도 금방은 잘 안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면 나중에는 덜, 덜거리채 큰 죄도 지을 수 있는 거가 이게 영적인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면 안 되겠지요. 지금 제가 계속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가 너무 묽어서 실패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걱정이 좀 됩니다. 이게 지금 잘 돼야 될 텐데 이번에는 여기다 다 넣을 거예요. 오늘 해서 안 되면 이제 포기를 할 겁니다. 지금 원래 사각 틀에다 해야 되지만 일단 준비는 끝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뭐 어떻게 해요? 부수면 되겠지 뭐. 여기다가 물을 부어 가지고 집어넣어야 돼요.
잘하는 건지 모르겠네. 지금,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저 틀이 없기 때문에 분리되는 틀을 썼는데 저기 물이 스며들어가지 않을까 걱정되네요. 좀 하여튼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다려 보세요. 자, 할렐루야. 제가 지금 강의 중이라 잠깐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. 아, 똑같은 날 하는 거니까. 네. 자, 그런데 아, 너무 시간이 오래됐는지 이게 이렇게 푹 요만큼 올라왔었는데 푹 주-, 주저앉아 버리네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예감이 안 좋습니다. 오늘도 망칠 것 같아요. 어떻게? 별거 없지 뭐. 짜잔. 오늘은 팬들이 많아가지고, 예, 제가 인기가 날마다 좋아지고 있는데 이 너무 인기가 높으면 안 되는데. 자, 한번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거트 케이크입니다.
요거트 맛있겠다.
지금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요, 너무 배고파요.
식사 안 했어요?
예. 자, 요거트 케이크 완성했습니다. 제 마음에는 안 들지만 뭐 대충 성공 거둔 것 같습니다. 할렐루야. 자, 뒤집어. 이게 있잖아요. 왜 실패? <laughs> 실패! 실패! 또 실패!
또 실패요?
아, because 아, 밑에가 물이 있어갖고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붙어붙네.
칠천 팔기 할래나? 지하상가에서 싸게 샀어.
자, 제가 오늘부터 은퇴 선언하겠습니다. 나 이제 빵 안 만듭니다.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서 빵은 끝! 이제 안 만들 거예요. 이게 또 실패했어. 네 번째. 나 이제 그만할 거예요. 유튜브 좋아, 유튜브 좋아하는 분들, 아, 이제 그만할랍니다.
한 번만 더 해주세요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
실패!
한 번만 더.